할파스 레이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 레이드. 예. 가볍게 하고 파랑이 드세요. 사생건 빼고. 네. 좋아. 하나 빠, 한 명 빠져가지고 두 명 빠졌구나. 오케이. 와우. 개빡세네요. 지금 뭐 안 되는 것 같기는 한데, 예, 전차에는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, 해보는 이유가 발록을 잡고 할파스키가 두 개가 나왔어요. 근데 할파스키 기간이 있어. 일주일이라 가지고 십이 일인가 십일 일날 키가 없어집니다. 어차피 도전해볼 거 일단 빠르게 도전한 다음에 문제점이나 보완점 찾아가지고 십일 일날 마지막 날 열쇠 없어지기 전에 정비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하자, 뭐 이런 거예요.
모르는 거예요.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지를 모르니까. 본섭에, 본섭에서는 카메가 있으면 가능해요. 카메가 있으면 가능해요. 근데 지금 저희 서버에 사 단계 빈줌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. 예전에 전차 때 잡았을 때는 카운터 매직 이벤트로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풀카메를 감으면서 잡았었거든요. 작은 용은. 작은 용 잡고 큰 용까지 얼굴까지 봤는데 제 유튜브에 영상 보시면 있으실 겁니다. 전섭 어느 누구도 도전을 한 번도 못 해본 겁니다. 테섭에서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. 그래서 키가 두 개가 나와서 오늘 잡으러 왔어요. 잠이전 나오는데 <laughs> 거의 한 지금 칠십 시간 정도 눈 뜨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그걸 찍어주면서 빠져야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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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 이씨. 법사 칼질해. 법사 붙어. 갑자기 죽는 거 아니야? 참 좋다. 삼 번이 나중에 한시 아, 언제?
일단 안 되는 거. 전투할 때 못 들고 다녀. 이거 어차피 한 시간 아니에요. 오 분만 영, 영상 확인 좀 할게요. 영상 확인 한 번만 하고 가면 안 돼요, 형. 빨리 빨리 잡았다는데? 자, 용래 멤버분들 십일 일까지 한 천만 원 정도 써가지고 장비 업 하세요. 콘 한 이십오까지 찍고 마방 이백 퍼센트 넘길 수 있게 장비 세팅하고 그래가지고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신검 없으신 분들 다 사신검 뽑으세요. 매니아에 사백 장에 팔렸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사백 장에 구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한 사백오십 장 불러가지고 있는 거 다 땡겨오세요. 아, 형, 나 뮨 좀 줘봐요. 나 카메 있거든? 이 번. 아, 나 뮨이에요. 아, 카메 있으면 된다. 카메 있으면 된다. 어, 카메 있으면 돼. 아, 카메 있으면 돼. 나 안 죽었어, 아직. 아직 안 죽었어. 카메 빨이네. 어, 안 넘어가, 안 넘어가. 서버에 빈줌 다 삽니다. 장당 현금 만 원 드릴게요. 아, 안 죽어, 안 죽어. 형, 형, 뮨 주지 마봐요. 예, 예. 아, 좋대. 근데 파는 것도 없어. 이거, 뮨 안 받아도 사네. 예. 아. 카메 지금 그 창고에 있는 거랑 싹 다 준비해가지고 다시 와보죠. 있는, 있는 거 다 끌고 보자, 지금. 어? 아니, 한 백 장씩은 짜내지 않을까? 오십 장만이라도 딜 해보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, 아예 뮤는 없어도 돼요. 뮤는 없어도 되고, 그냥, 그냥 딜이야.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만엠 해가지고 풀블레이드 던지면 오십 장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안 죽고 가만히 풀딜인데?
어, 그럼 일단 지금 빼자, 빼자. 좀 아깝다. 어어어어어어어. 와, 씨. 삼십만 원 썼어, 씨. 일단 카메 없으면 안 돼. 됐어. 아. 아, 난 없. 잠깐만. 두 만 온다. 사, 오 단계 비니지 합니다. 다, 어? 다 사면 백점 만들어지잖아.